요즘 장사에서 남는 게 있어요? 라는 질문에 오늘도 열어봅니다. 반짝반짝 빛나는 소상공인 이야기. 사장님의 보석함.
가격이 올랐어도 괜찮습니다. 사장님의 정성이 항상 느껴집니다. 저는 아저씨 과일 가게가 좋아요. 그래서 사실 학교에서 대각선으로 와 신호등을 한 번 더 건넌답니다. 매번 주문마다 모두가 좋아하는 케이크예요. 앞으로도 계속 많은 분들이 찾아주는 가게가 되시길 바랍니다. 맛있는 분식집을 찾으면 유지의 메모를 남기는데 이곳이 딱 그런 곳이에요. 비록 내 고단한 일을 하며 하루를 벌어도 이곳에 오면 마치 아이처럼 사람의 마음이 순수해집니다. 사장님 30주년 축하드립니다. 식사 거르지 말고 챙겨 드시라고 단호박 타락죽 드립니다. 음식이 너무 맛있어 항상 특대로 시켜요. 일주일에 꼭 한 번은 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멋진 카페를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 장사 오래오래 하시고 행복하세요.
세상엔 돈으로 바꿀 수 없는 마음이 있어요. 힘든 시기에도 진심을 다하는 사장님들과 그 진심을 알아주는 국민들의 빛나는 마음을 위해 시작합니다. KB이숍우화, KB국민카드.